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 대표의 인사드리겠고요. 자, 현재 시각은 오후 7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가 10월의 첫 시작, 첫 스타트를 양봉 캔들을 만들면서 5일 단기 평선을 회복해주는 주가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상승이 왜 나왔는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마의 상방 구간들을 이번에야말로 다시 돌릴 수 있는 자리는 있는지, 자, 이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세력의 수급과 함께 분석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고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지 제가 또 힘내서 우리 또 두산에너빌리티 분석과 그리고 신규 뉴스에 대해서 분석까지, 모멘텀 분석까지 나갈 수 있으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두 가지에 대한 신규 뉴스 모멘텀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 AI 팩토리 공모 사업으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선정했습니다. 지금 이게 AI와 이 제조업 간의 결합, 대전환시킨 새로운 산업을 탄생시켰던 우리 최초의 기업으로 부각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뉴스가 터졌고요. 그리고 미국의 데이터 센터에 대한 전력 수요 급증을 통해서 이에 대한 수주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뉴스, 자, 신규 뉴스에 대해서도 제가 분석한 것들 차트 분석과 함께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가족분들께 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이 벌써 150명을 돌파하면서요. 제가 영상을 올린 지 여러분들 언제부터 올렸습니까? 8일 전부터 주식방송을 좀 찍어 올리면서 와, 8일 만에 150명을 돌파했습니다. 물론 제 힘이 아니라 오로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해 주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만드는 결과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저는 계속해서 힘내서 우리 가족분들께 더 좋은 양질의 정보와 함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분 한 분 또 150명을 달성을 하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지만요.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이죠. 소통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함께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방송보다 빠르게 중요한 정보도 자료도 얻어가시고 지금 나와 있는 그리고 남아있는 중장기적인 모멘텀들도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장마감했을 때, 장 시작했을 때마다 제가 가장 중요한 이슈들, 그렇죠? 주도주가 살아있고 어떤 주도주가 살아있으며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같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야겠죠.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든 두산에너빌리티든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 싸움에서 우리가 매일같이 단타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우리 가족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들 수익 낼 수 있게끔 단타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자, 단타, 자, 입장하신 것 어렵지 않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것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먼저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아래에, 영상 댓글 아래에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링크 클릭하시면은 우리 가족분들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눌러서 네, 이렇게 실제 방송이고요. 보시면은 이런 거 조작하시는 분들 많은데 구독자 18명, 18명, 그쵸? 이렇게 일치한다는 거예요. 자, 일치해서 이게 일치한다는 이유는 제가 어떤 거 허락 안 받고, 그쵸? 여기에 남겨두면서 좀 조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다 말씀드리면서요. 잠깐 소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종근님 신호가 가자. 자, 오늘 3.5% 돌파와 함께 종근님의 응원을 통해서 3.5% 돌파가 나온 겁니다. 자, 우리 호일님, 대영남님 화이팅. 네, 응원 감사합니다. 우리 아모레님 10만원 언제 가냐? 10만원, 네, 우리의 염원을 담아서 10만원 돌파까지 힘써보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10만원 올라가는 시기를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풀뿌리님이 남겨주셨는데요. 자, 풀뿌리님께 말씀드리면은 이게 이제 어떤 인식이 있냐면요. 언제 올라가는지 그 때와 시기는 오로지 세력들만이 압니다. 근데 유튜브에서 몇 날 며칠 몇 시 몇 분에 갑니다. 이런 유튜버들 여러분들께서 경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때와 시간은 세력들이 물량 채워졌을 때 알아서 올려요. 어련히 올릴까요? 그렇죠? 세력들이 알아서 자기 돈 벌기 위해서 올리기 때문에 그런 때와 시는요, 이상한 유튜버들이 만든 저는 하나의 문화라고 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정대훈님이 10만원 돌파는 무슨 7만원도 돌파 못하는 잡주네요. 와, 두산에너빌리티가 잡주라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잡주 아닙니다. 예, 잡주 아닙니다. 7만원 돌파하면은 주도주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 주가 횡보 또는 하락하는데 해설 내용이 모두 허위 같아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데요. 자, 주가 횡보와 하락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이 계획들, 단기 계획부터 중장기 계획들까지 제가 이미 방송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분들께 다 노출시켜 놨습니다. 단기 전망과 함께 중장기에 대한 전망들 다 제가 걸어놨는데, 네, 어떤 게 허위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이 방송에 대한 팩트는요, 그렇죠? 그리고 모멘텀은요, 철저하게 지금 가지고 있는 이슈와 뉴스에 대해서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팩트 기반에 대한 뉴스입니다.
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나 그리고 혹시라도 다른 방송에서 이상한 뉴스 보고 오시면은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허위라고 제 방송에서 허위라고 만약에 느끼셨다면은 그건 또 개인적인 영상을 제대로 안 보셨거나 개인적인 견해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 영길님도 개뻥개구라라고 하는데 제가 뉴스에서 어떤 뉴스를 가지고 왔는지 같이 이 링크, 그렇죠 여러분들? 이 링크 클릭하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영길님. 그리고 와, 이게 여기서 1500개가 터졌는데요. 네, 여기서 많은 분들께서 힘내라고 우리 두산이 상승 나와야 된다. 우리 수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땀스타님 두산의 상승 함께 응원해드리고요. 우리 최종구님 힘내시라고 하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힘낼 수 있도록 함께 오늘도 아래에 있는 댓글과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제가 150명을 돌파하면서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었고요. 우리 가족분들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가족분들 돈 버시는 그날까지, 그리고 함께 수익 내는 그날까지, 네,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울고 웃을 때 함께 해야지 가족 아니겠습니까? 네, 퇴근길 주식방송 8일 만에 150명을 한 것 너무 감격스럽고요. 다시 한 번 더 감사 말씀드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이어서 보시면요. 자, 일단은 오늘 와, 오늘 5.47%까지 올라왔던 이 자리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자, 보시면은 와, 이거 외인들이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외인들이 거의 뭐 오늘 개인들의 이 매도에 대한 물량들을 대부분 발라 먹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자, 이에 대한 이슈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가족분들께 네, 결국에는 자, 외인과 기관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아냈거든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개인들은 빠져나가는데 외인과 기관이 들어왔다. 자, 이 구도에서는요. 자리를 돌렸기 때문에 더 좋은 것도 있겠지만 수급에 대한 개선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는 어떤 신호입니까? 건강한 매집형 신호가 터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그 전부터 그 위에 제가 분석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단기적인 전망으로는 자, 위에 쭉쭉 올려보세요. 단기적인 전망으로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께 61,000원 지지선만 잘 지켜주면은 다시 반등에 대한 시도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있어요. 이때가 바로 9월이었습니다. 9월. 9월부터 61,000원에서의 박스권을 만들길래 이 61,000원 잘 지켜주면은 다시 반등 신호가 일어날 것이다 말씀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 자리에서부터 여러분들 이 저점 저가 61,000원 부근에서 자리 지켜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시도가 일어났고요. 그 시도가 이 위에 있는 빗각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기 위한, 그렇죠? 단기 반등에 대해서 회복하기 위한 시도가 일어났습니다. 자, 단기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저 차 대표는요, 단기 반등, 저는 이 66,000원 돌파 여부에 대해서 그쵸? 이 위에 있는 빗각, 이 자리가 66,000원입니다. 66,000원, 66,000원에 대한 이 저항 라인을 확실히 돌렸을 때 이게 빗각과 저항 부근에 대한 물량이거든요. 이에 대한 물량들을 확실히 돌렸을 때 단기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이 시도할 수 있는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방향성은 66,000원에 대한 회복에 대해 보여서, 회복과 이탈에 대한 부분들로 위아래에 대한 조정이 더 나올 것인지 돌파할 것인지 방향성이 결정될 거다. 66,000원 여러분들 적으시면 되고요. 66만 기억하세요. 66. 네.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저의 맥점은요, 지금까지 개인들을 흔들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개인들이 알아서 던져줘요. 알아서 던져주니까 주가를 66,000원 뚫고 올릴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올리면 좋겠죠. 올리면 좋겠지만 저는 이미 월봉 차트에서 힌트를 드렸듯이 이 자리에서 항상 주가 상승 만들어 놓고 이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개인들에 대해서 한번 흔든 다음에 다시 주가에 대한 슈팅이 나왔듯이 이에 대한 시나리오를 지금 자리에서 똑같이 만들 것이다라는 게 그쵸? 퇴근길 주식방송의 관점이었습니다. 바로 올라가면 좋아요. 왜요? 올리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네 하면서 그냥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꼭 기억하시고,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이 관점이 유효한 게 아직까지 이 상단에 있는 빗각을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는 이 구간에서 네 번째 돌파 시도 시에는 강력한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121선에 대한 지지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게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요. 2007년도 원전에 대한 붐이 일어났을 때, 이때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2007년도 때 원전에 대한 붐이 일어나서 이때 모두가 폭등 나온다, 슈팅 나온다 했을 때가 그때가 2007년, 2006년도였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때 뭐가 일어났다? 여러분들? 이때 개인들을 흔들면서 주가를 박살냈어요. 이거 올린 거 다 뱉어내면서 개인들 다 턴 다음에 개인들 다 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신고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슈팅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121선에 대한 일단 이에 대한 여부들, 그쵸? 보세요. 121선, 2007년도 이에 대한 여부들을 일단 121선을 회복하는지 먼저 확인해보자. 두산에너빌리티 투자들이 121선을 앞전에서도 개인들을 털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에 대한 관점이 유효합니다. 노란색 121선까지 박살낸 다음에 다시 끌어올리죠. 그렇기 때문에 그쵸? 차 대표는요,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121선 이 자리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저만의 맥점. 자, 맥점 구간인 55,200원에서 56,700원까지 이 구간에 대해서 121선 지지라인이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이 자리 잘 지켜보시면서 저는 이에 대해서 시도가 있겠지만, 시도는 단기적인 시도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을 좀 걸려서 시간 걸리더라도 개인들 충분히 흔들고 더 싼 값에 잡은 다음에 주가 슈팅까지 이 시나리오를 저는 보고 있고요. 물론 그냥 올릴수록 개인들이 더 던진다. 이 물량 받고 끌어올릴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더 좋은 시나리오죠. 6.6에 대한 돌파가 나오면은 이 돌파를 따라서 그 흐름과 함께 세력들과 함께 돈 벌면 되는 시나리오까지 이 변동성 있는 부분들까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실히 제가 댓글을 읽다 보니까 먼저 차트에 대한 분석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오늘 봐야 될 가장 중요한 이슈 두 가지가 떴습니다. 바로 제가 링크도 걸어놨는데요. 정부 AI 팩토리 공모 사업 선정이 됐는데 최종적으로 선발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AI 기반된 발전용 가스터빈 보수재정 시스템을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정부에서 지원해주겠대요. 2028년도 70억을 투입하면서 와, AI 가스터빈, AI 원전 산업에 대해서 최초로 여러분들 제조업 최초로 AI 산업으로 전환시킨 최초의 기업 두산 에너빌리티에 정부에서 투자를 약속했다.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거는 진짜 와, 최초에 대한 기업을 여러분들 제조업 기업으로 상승 모멘텀이 추가가 된 것이고요. 저는 이거 정말 좋은 이슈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핫한 AI 주도주들 두산에너빌리티가 따라갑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AI 함께 잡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미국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급증된다. 이건 제가 어제도 올려드렸지만 이것 때문에 지금 2050년도까지 미국에서 490조를 투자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들이 어제의 뉴스와 함께 같이 겹쳐져서 나온 건데요. 지금 미국에서는요, 이 AI를 돌리면서 그렇죠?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해요. 그럼 전력 산업이 엄청나겠죠. 전력이 많이 필요하겠는데 거기에 쓰이는 대형 기자재가 두산 에너빌리티다. 그리고 특히나 자 보시면은 이 글로벌 가스터빈 시장에 대한 수혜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이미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에서 유일한 원전 가스터빈 플랜트 종합 기업이기 때문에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함께 협력하고 있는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와 X기업들, 자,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서 뭐 하고 있다? 주름 잡고 있다. 원전을 주름 잡고 있는데 이 시장에 맞춰서 이미 두산은 준비를 하고 있고 거기에 더 붙여서 향후 미래를 바라보며 AI 이 제조업, 그렇죠? AI 원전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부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원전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고, 그리고 그동안 걱정이었던 이 부채에 대한 문제들까지. 자, 어제 긴급공시와 함께 이 부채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했어요? 부채에 대한 문제는 베트남 자회사의 지분을 전부 매각하기로 했죠. 매각하면서 이 2,900원에 대한 확보, 이 현금이 확보가 됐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비핵심 자산을 정리함으로써 이 돈을 앞으로에 있을 향후 미래의 원자력, 수소, 가스터빈 이 주력 사업에 집중 투자할 수 있도록 이미 2,900억 원이 준비가 되어 있다. 부채는 언제든지 이 현금화가 확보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대감이 주가로 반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저는 미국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협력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SMR 쪽에서도 이미 계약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향후 글로벌 핵심 파트너로서 이에 대한 기대 수급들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미 오늘을 통해서, 그렇죠? 개인들 19만 주를 뱉어냈을 때 이거 외인과 기관이 받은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 있다. 말씀드리면서요. 저는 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평소 대비했을 때 180% 이상 거래량이 터져지면서 들어왔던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슈들과 함께 저는 계속해서 이번 오늘 이 5% 이상 상승이 나왔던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뜬 신규 이슈들, 상승 모멘텀들 정리해서 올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방송보다도 더 빠르게 제가 이에 대한 이슈들, 전망들부터 세력들의 계획들까지 좀 더 빠르게 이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가족분들 들어오시면은 이런 중장기 모멘텀들부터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추천 종목들까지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동안에, 그리고 변동성 구간에서 발빠르게 시황에 대한 이슈도 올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꼭 함께 수익 내는 그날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가족분들과 함께 이 방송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150명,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100명 말씀드렸잖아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까지가 딱 100명이었거든요. 근데 이 한 개 영상이 150명이 돌파가 됐고요. 저는 500명, 그리고 1000명까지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이 영상 그리고 이 채널을 운영하고요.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우리 가족분들의 관심을 먹고 살기 때문에, 그리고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먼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부터 한번 눌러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자, 응원하신 분들은 함께 들어오셔서 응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청하신 영상 하단 부분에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를 걸어놨고요. 네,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클릭하시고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는 종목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고 싶다. 나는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종목들, 추가 종목들, 네이버, 카카오, 뭐 삼성전자 등등 문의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설문지 남기시고 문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이 많은 분들께서 함께 힘내시고 오늘 우리 가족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오늘 주가 슈팅이 나와줬는데요. 자, 6.6. 자, 이 6.6만원 여기가 지금 돌파를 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지역까지 일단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도 댓글 한번 함께 힘내보자. 힘, 네, 상승에 대해서 힘을 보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힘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슈팅 한번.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가족분들, 우리 또 국내 시장 안에서 우리 개인분들 돈 버는 그날까지 저 차 대표 퇴근길 주식방송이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고요. 아, 요즘 환절기이기 때문에 저도 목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우리 가족분들 항상 네, 몸 건강 챙기시면서 건강하게 좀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지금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10월 1일 명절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시장에 좀 많이 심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오늘 그거 있었죠, 여러분들. 네, 지금 미국에서는 엄청난 이슈들이 터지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했는데 셧다운. 지금 미국에서는 오늘 오후 1시부터 이 셧다운이 들어갔거든요. 셧다운이 뭐냐면은 이 쉽게 말씀드리면 정부 예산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서 지금 미국 공무원들 월급 그리고 정부 기관 운영들이 일시 정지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샷다 내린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말이랑 똑같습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가 지금 1년 동안 쓸 예산을 의회에서 승인을 해야지 집행가 가능한데 지금 미국은 공화당이랑 민주당 사이에서 정치적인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긴축하자, 풀자 항상 이런 싸움이 일어나는데 이번에는 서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예산이 협의가 그쵸, 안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이 부채 한도 때문에 지금 맞물려 가지고 셧다운 위기가 지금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정부 운영이 지금 막힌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는 주식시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시장에 약세를 일으킬 수가 있는데 오히려 국내 증시는 잘 건강하게 견뎌주었다, 버텨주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 속에서 저는 오히려 우리가 좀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같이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싸워야지 배찍장도 낯들면 낫다. 그쵸? 함께 모여서 수익 내고 돈 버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제가 우리 가족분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차트를 좀 줄여볼게요. 자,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 올려뒀던 모든 이 수익률들과 추천 종목들, 제가 영상은 8일 동안 8일 만에 찍었지만 실제로 제가 영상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퇴근길 종목들 지금 전부 다 텔레그램 방에 올리고 있는데 JT, SM백셀, AI코리아 등등 이거 지금 단 5거래일 만에, 단 5거래일 만에 추천드리고 나서 100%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인증할 수 있어요. 보세요. 자, 9월 30일 파이오링크 16% 급등 나올 때 제가 9월 29일 날 추천을 드렸죠. 올려보세요, 여러분들. 9월 29일 파이오링크. 그쵸? 그리고 또 위에 올려보시면은 또 뭐가 있다? 또 추천 종목 여러분들. 네, 일동제약은 제가 장중에 드리면서 10% 수익이 났고, 자, 이거는 또 여기서 포톤 9월 29일 22% 급등 나오기 전에 28일 날 추천드렸던 퇴근길 종목입니다. 자, 눌러보세요. 클릭하면 올라가죠. 실제로 여러분들 9월 28일, 28일 양자컴 종목. 자, 이처럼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로 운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분들 수익을 내기 위해서 9월 25일 AI 코리아, 자, 9월 26일 16% 수익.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9월 26일 AI 코리아 수익. 9월 25일 날 추천드린 거죠. 자, 이처럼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는 수익률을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댓글 아래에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클릭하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높은 곳을 향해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믿으며 우리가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또 꿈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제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1000회, 1500회 제가 이거 찍었다고 해서 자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겸손하게 이 채널을 진실된 방송으로 운영하라는 뜻으로 제가 봐드리고 우리 가족분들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돈 요구 없이 계속해서 운영하겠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함께 투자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퇴근길 주식방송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분석 영상 했고요. 차 대표는 더 큰, 더 좋은 정보와 함께 또 10월달 승리할 수 있도록 영상을 찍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